정리되지 않는 뒷목 라인, 망설여지는 올림머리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가요? 언제나 깔끔한 뒷목 라인을 위해 유스타일나인 뒷목 레이저 제모를 소개합니다. 시술 특징은 밀도가 높고 발모력이 강하며 피부층 이질감이 있습니다. 또한 주관적인 만족도에 따른 라인이 중요하며 여러 회차에 걸친 라인 교정이 필요합니다. 시술 과정은 의료진의 상태 확인, 라인 확인 및 교정, 털깎기, 시술, 쿨링, 마무리 관리로 진행됩니다. 시술 횟수는 개인차가 있지만 7회에서 8회 이상이 필요합니다. 5회 이하의 시술은 재발도가 매우 높습니다. 레이저 제모를 위한 시스템과 시설, 제모 패키지를 갖춘 유스타일나인은 풍부한 시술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하는 결과에 따라 다양한 패키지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레이저 제모 잘하는 곳, 문의 02-553-2011.